A중학교 농구부하고 B중학교 농구부의 시합에서 A중학교가 이길 확률이 5분의 2라고 주어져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B중학교가 이길 확률은 하고 돼 있어요. 자, 그러면 선생님 봐봅시다. B중학교가 이긴다라는 거는요, 같은 말이 뭘까요? A중학교가 질 확률이에요. 질 확률. 여기까지도 이해 갈까요? 자, A중학교가 지면 B중학교는 이기는 거잖아요. 자, 그러니까 자, 물어보는 거는 B중학교가 이길 확률은 하고 물어본 거는 A중학교가 질 확률은 물어보는 건 똑같은 말이야. 자, 그러면 선생님은요, A중학교가 질 확률을 계산해 볼게요. 질 확률은요, 전체 확률 1에서 A중학교가 이길 확률도만 빼주면, 그치? A가 이길 확률을 빼준다면 어떻게 되겠어요? 질 확률만 남겠죠. 자, 그래서 1 빼기 A가 이길 확률이 5분의 2니까, 자, 계산해 주시면 5분의 3이 답이 되는 겁니다. 답은 4번.